어지럼증이 오는 원인이 대개 네 가지 정도 되는데, 머리에 이상이 있어서 오는 어지럼증 있죠. 이거는 CT나 MRI 검사 같은 거 해보면은 문제를 바로 찾을 수 있고, 이런 사람은 걷는 게 불편한다든가 아니면은 한쪽으로 편마비 증상, 아니면 한쪽으로 저림 증상이 있다거나 머리가 심하게 아프거나 뭐 이런 증상이 있죠. 그래서 뇌혈관 질환, 뇌출혈이나 뇌경색 같은 경우가 왔을 때, 아니면은 뇌에 무슨 종양이나 이런 게 생겼을 때 오는 건 구조적 이상이죠. 이거는 검사상으로 CT나 MRI 뭐 이런 검사상으로 알 수 있죠. 그 다음에 어지럼증이 귀에 이상이 있어서 오는 어지럼증이죠. 달팽이관 이상 때문에 오는 어지럼증. 이거는 머리를 약간만 돌려도 탁 쓰러질 정도로 어지러워요. 그래서 보통 어지러운 게 원인이 잘 밝혀지지 않으면은 뭐 달팽이관 이상, 이석증 이런 얘기 하는데, 실제로 그런 이상이 있는 경우는 매우 드문 현상이죠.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꼼짝 못하고 고개를 움직일 수도 없고, 그런 증상이에요. 그 다음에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아서 어지러운 거, 일명 말하는 빈혈이죠. 이거는 띵하게 어지럽고 앉았다 일었으면 어지러운 경우도 있고, 햇빛 쪼이고 있다가 일어나면 어지러운 경우도 있고, 이런 경우죠. 이거는 말 그대로 혈액순환이 안 되고 피가 부족해서 오는 어지럼증이에요. 이것도 혈액검사상 헤모글로빈 수치가 낮은 게 나오죠. 이것도. 그리고 또 하나 어지럼증이, 그러니까 원인을 알 수 없는데 어지러운 거예요. 이게 담음 때문에 어지러운, 노폐물 때문에 어지러운 건데 이런 경우가 많죠. 머리가 멍한 것 같으면서도 어지럽고, 구역질 같은 게 나는 것 같고, 뭐 이런 증상. 그리고 이 어지럼증은 검사하면 이상이 없다 그래요. 대개 다. 그리고 이 검사에서 이상이 없으면은 뭐 달팽이관 이상인가, 뭐 이석인가 이런 소리 하기도 하죠. 근데 피검사해봐도 수치가 이상이 없어요. 이런 어지럼증은 밀가루 음식 좋아하고 맥주 좋아하고 우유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잘 생겨요. 그리고 약간 저혈압인 사람한테도 잘 생기고, 이게 한의학적으로는 비장이 안 좋아서 생기는 거예요. 담음 때문에. 그래서 이 담음을 없애줘야지 어지럼증이 없어져요. 뇌혈관 질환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이제 병원 치료 받아야 되죠. 그 다음에 귀 이석이나 달팽이관 이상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뭐 약간 치료를 받던가 일시적으로 병원에 가야 되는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빈혈 어지럼증, 예, 헤모글로빈 수치 낮아서 어지러운 것도 치료를 받아야 되죠. 예, 헤모글로빈 수치 올려주게 하는 치료. 그 다음에 담음으로 인한 노폐물로 인한 어지럼증은 한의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고, 예, 한약으로 치료받아야 되고, 이렇게 어지럼증은 대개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이거 알아야지 어떤 어지럼증인지 알아야지 이제 제대로 치료를 할 수 있어요. 예.